바둑 잘 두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일단 포석을 잘 짜야 됩니다. 로또도 마찬가지입니다. 번호를 잘 뽑고 조합을 잘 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제일 중요한 게 기본 골격을 잘 잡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그 기본 골격 지금 같이 한번 만들어 봐요. 어, 이렇게 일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 번호를 뽑았습니다. 위에는 전부 다 홀수고 밑에는 전부 다 짝수죠. 어, 그리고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됩니까? 낮은 수와 높은 수로 나눠져 있습니다. 결국 뭐냐면 이렇게 네 개의 그룹으로 나눠집니다. 홀수와 짝수, 낮은 수와 높은 수. 어, 기본 골격은 정말 완벽하게 만들어진 겁니다. 하지만 여기에 문제점은 뭡니까? 정교한 분석이 어렵다는 겁니다. 정교한 분석을 위해서는 끝수 분석이 제일 필요한데, 어, 지금 끝수가 잘 안 보이죠? 어디 어떻게 있는지. 어, 그러기 위해서 이 모양을 살짝 바꾸겠습니다. 어, 그룹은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겁니다. 끝수 분석을 위해서, 어, 모양만 바꾸고 있는 거예요. 어, 끝수가 잘 보이십니까? 합칠게요. 어, 끝수가 잘 보이죠? 일 끝수, 삼 끝수, 이 끝수, 사 끝수. 그리고 여기 단번대, 십 번대, 이십 번대. 정말 완벽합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처음에 홀과 짝으로 나눠서 분석하고 낮은 수와 높은 수로 나눠서 분석해서 일단 기본 골격을 잡은 다음에 각론으로 들어가서 끝수를 분석하고 단번대, 십 번대, 이십 번대를 분석해서 정교한 분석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번호도 잘 뽑히고 조합도 문제가 없습니다. 어, 같이 한번 해봐요. 안녕하세요. 똑딱박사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이런 순서로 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보시면 홀짝 분석 다음에 끝수 분석이 나오죠. 어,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홀짝 분석을 하면 반드시 끝수 분석을 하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보시면 금방 아세요. 일삼오칠 끝수는 전부 홀수입니다. 반대로 이사육팔 끝수는 전부 짝수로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홀짝 분석과 끝수 분석은 서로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 보시면 홀짝, 여기서는 먼저 홀짝 분석을 하고 바로 끝수 분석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어, 그럼 순서에 따라 먼저 복기부터, 지난주 복기 어떻게 됐나 한 삼십 초 간단하게 하고, 어, 영상 내용 들어가겠습니다.
어, 구백삼십오 회 복귀하겠습니다. 어, 구백삼십오 회 홀짝, 어, 패턴 이 대 사 예상했는데 보다시피 영 대 육으로 나왔죠. 어, 어마어마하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열한 개 숫자에서 열한 개 번호를 추천했는데 두 개에서 세 개 예상한다고 했는데, 어, 세 개 나왔죠. 사, 이십 이렇게 세 개 나왔습니다. 사, 십, 이십 나왔습니다. 적중했어요. 그리고 강한 끝수 이, 사, 팔 나온다고 했는데 나왔죠. 이 번 끝수, 사 번 끝수 두 개, 그리고 팔 번 끝수 하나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약한 끝수 구 끝수 예상했는데 구 끝수 안 나왔죠. 어, 그래서 이것만 빼놓고, 어, 적중한 겁니다. 네. 그럼 홀짝 패턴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여기 홀짝 패턴이 나와 있죠. 구백이십육 회는 이 대 사, 구백이십칠 회는 삼 대 삼. 어, 각자 천천히 확인해 주세요. 그럼 이건 뭘까요? 이 홀짝 패턴을 표로 나타낸 겁니다. 여기 목록이 있죠. 보시면 홀과 짝이 영 대 육, 일 대 오, 이 대 사. 이쪽으로 갈수록 홀이 많고 이쪽으로 갈수록 짝이 많습니다. 아, 목록 천천히 봐주세요. 그럼 지난 회차 동안, 어, 패턴이 어떻게 나왔나 같이 한번 볼까요? 구백이십육 회는 이 대 사, 그 다음 삼 대 삼, 일 대 오, 오 대 일 이렇게 나왔죠? 천천히, 어, 표를 봐주세요. 어, 그럼 지난 회차 동안 어떻게 됐나요? 홀이 많이 나왔죠. 어, 저번에 예상할 적에 이번에 짝이 나올 차례라고 했는데 저는, 어, 이거 여기 예상했는데 이렇게 과도하게 나왔습니다. 어, 일 퍼센트도 안 되는 확률을 우리 로또가 해냈어요. 이렇게 어려운 일을 해냈습니다. 어, 진짜 욕이 나옵니다. 그러게 어쨌든 간에 이게 좀 과도하게 나왔어요. 어, 다음에는 어떻게 나올까? 저는 이 대 사 예상하는데 삼 대 삼 가능성도 조금 있어요. 왜냐하면 너무 과도하게 나왔기 때문에 그래요. 이럴 때 제일 중요한 건 갈팡질팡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어, 예, 예전에 학창시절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우리 시험 공부 안 하고 어, 학교 갔을 때 어, 선생님은 그럴 때 안 알려주죠, 아무것도. 근데 알려주는 게 누굽니까? 선배가 알려주죠. 뭐라고 해요? 한 번호로 찍어라. 어, 진리입니다. 이 순간엔 그게 제일 중요해요. 여기서 갈팡질팡하면 일 등 절대 못 하십니다. 한 번호 계속 쭉 찍고 나가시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여기 한 오 회 정도 이 대 사 쭉 밀고 나갈 겁니다. 물론 아, 보험수로 삼 대 삼 하긴 했습니다. 해놓긴 했지만 어쨌든 전 구백삼십육 회 이 대 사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 당장 틀릴 수도 있겠지만 한 다섯 번 여섯 번 나가면 쭉 밀고 나면 여기서 적어도 세 번은 들어옵니다. 어, 이렇게 호흡, 저 배팅 호흡 길게 이렇게 하셔야 성공하십니다. 여기서는 분산 투자하시면 안 돼요. 어, 그럼 다시 고저 패턴으로 가겠습니다. 예, 고저 패턴 보겠습니다. 고저 패턴은 낮은 수와 높은 수의 어, 그 패턴을 얘기하는 겁니다. 높은 수는 이십삼을 기준으로 합니다. 이십삼 이상의 숫자를 높은 수라고 해요. 여기 보시면 고, 고저 패턴을 보시면 구백이십육 회 이 대 사, 삼 대 삼 이렇게 나왔죠. 이거 똑같습니다. 아, 이것도 홀짝 패턴과 같이 똑같이 표로 되어 있습니다. 목록을 보시면 높은 수와 낮은 수가 영 대 육, 일 대 오, 이 대 사 이쪽으로 갈수록 높은 수가 많고 이쪽으로 갈수록 낮은 수가 많아요. 어, 목록 천천히 봐주세요. 어, 그러면 어, 지난 회차 동안 어떻게 표가 나왔나 어, 같이 볼까요? 구백이십육 회 때는 이 대 사, 다음엔 삼 대 삼, 이 대 사, 일 대 오, 사 대 이 이렇게 나왔죠? 그럼 천천히 표 전체를 한번 봐주세요. 어, 보시니까 어때요? 그동안 높은 수가 많이 나왔죠? 어, 이제는 낮은 수가 많이 나올 차례입니다. 어, 당연히 저는 여기도 이 대 사를 어, 찍고 갑니다. 왜냐하면 일 대 오도 물론 가능성이 있지만 확률이 너무 떨어지잖아요. 칠 점 사 퍼센트 밖에 안 돼요. 어, 여기 삼십삼 퍼센트가 제일 높죠. 높긴 하지만 여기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엔 이 대 사로 아, 가겠습니다.
어, 다음에 그룹 패턴 설명합니다. 이거 처음 영상 시작할 때 제가 설명했죠? 어, 이렇게 홀이고 짝이고 그리고 높은 수고 낮은 수입니다. 다 번호가 다 열한 개, 열한 개, 열한 개, 여기만 열두 개, 하나 많습니다. 보시면 각 그룹마다 지난 십 회차 동안 번호가, 당번, 당첨 번호가 어떻게 나왔나 표로 쭉 나와 있죠. 어, 보시면, 쭉 보시면 A그룹부터 볼까요? A그룹이 어, 거의 필출입니다. 보면 저 지난 회차 안 나왔죠? 하나 아니면 두 개 나올 것 같습니다. 일단 하나 예상하고 가겠습니다. 그리고 B그룹, 어, B그룹이 어, 여기서 참 야, 얘기 빼먹었는데 요 A그룹에서는 여기가 참 강하게 나옵니다. 어, 이건 이 부에서 설명할 거예요. 저기, 아, 이 부에서 내일이나 모레 영상 올릴 건데, 아, 구간 분석해서 올리겠습니다. 어, 이번엔 연번 가능성도 있어요. 어, 그 관련한 영상을 올릴 거니까 많이 시청, 시청해 주세요. A그룹에서는 특히 이 부분이 강하니까요. 여기를 주의 깊게 봐주세요. 그리고 B그룹 여기죠. B그룹이 어떻게 나오나 볼까요? 여기 쭉 저조했죠. 저조했다가 어, 지난주 탄력을 많이 받았습니다. 저조했기 때문에 그만큼 힘이 셀 거로 예상하고요. 두 개에서 세 개 예상합니다. 일단 여기 세 개 적을게요. 그리고 C그룹이죠. 다음에 보실 게 C그룹인데, C그룹은 어, 여기 상승 피크를 치고 하락 전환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많이는 안 나올 것 같고, 안 나오거나 하나 나올 수 있습니다. 일단 하나 예상합니다. 그리고 어, D 그룹, D 그룹 볼까요? D 그룹도 보시면 에, 흐름을 보시면 요 상승세인 것 같기도 하고, 여긴 갈팡질팡하고 있어요. 조금 하나 나올 것 같기도 하고 두 개 나올 것 같기도 합니다. 일단 여기서 하나 예상하고 가겠습니다. 이렇게 예상하고 가지만 만약에 여기서 두 개를 조합하실 때 두 개를 잡으셨다면 여긴 삭제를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높은 수에 배정된 숫자가 두 개잖아요. 여기서 두 개를 가져갈 수도 있어요. 두 개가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는 제외를 하세요. 무조건 제외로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여기서 일 대 삼으로 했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저희가 이 대 이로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 이, 이. 어, 그리고 참 B그룹에서도 여기가 강하게 나옵니다. 여기를 주의 깊게 봐주세요.
예, 끝수 분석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목록을 보시면 아, 아, 끝수 배열이 순서대로 안 되어 있죠. 여기 일삼오칠 끝수 나와 있고 이사육팔 끝수 나와 있죠. 어, 어, 배정이 이렇게 됐다는 거, 어, 봐주세요. 어, 헷갈리진 않으시죠? 오히려 이게 편합니다. 나중에. 어, 강한 끝수는 일, 이, 사, 영 끝수 예상합니다. 일 끝수 보면, 어, 힘이 일단 좋아요. 힘이 좋은데 지난주 안 나왔죠. 그래서 이번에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요. 이 번 끝수를 보시면 그동안 굉장히 많이 저조했어요. 이젠 강한 흐름을 탈 때라고 생각해서 이 끝수 꼽았고요. 사 번 끝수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저조했고 이번엔 다시 많이 나올 때가 되지 않았나 싶어서 사 번 끝수 골랐고요. 영 번 끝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동안 너무 저조했어요. 이제 많이 나올 때가 됐습니다. 그리고 약한 끝수 칠과 팔 끝수를 뽑았는데 보시면 칠 힘이 약합니다. 힘이 약해요. 그래서 일단 끊었고요. 그리고 팔 끝수는 어, 하락 전환한 것 같아요. 많이 나왔죠? 예, 하락 전환한 것 같아요. 앞으로는 팔 끝수 잘 안 나오지 싶습니다. 어, 그럼 구백삼십육 회 최종 정리하겠습니다. 홀짝 이 대 사 예상하고요. 아, 보험으로 삼 대 삼 하나 넣습니다. 그리고, 어, 고저, 고저 패턴이죠. 이 대 사 예상합니다. 낮은 수에서 많이 고르세요. 아, 낮은 수에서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어, 그룹 패턴으로 보시면 에이비씨디 그룹 패턴, 어, A그룹 하나, B그룹 세 개, C그룹 하나, D그룹 하나 예상합니다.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에이비그룹 두 개, 두 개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끝수 볼까요? 끝수, 강한 끝수 일, 이, 사, 영 끝수, 약한 끝수 칠, 팔 끝수 예상합니다. 어, 이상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어, 내일이나 모레 저기, 어, 연번하고, 어, 구간 분석 자료 올릴 텐데요. 어, 그거 좀 잘 좀 봐주세요. 꼭 시청해 주세요. 그런데 지금 영상이 제가 두 번째 올리는 영상입니다. 어, 그 노출이 잘 안 될 거예요. 지금 여러분 이 영상 보고 있는 거 저랑 운이 맞아서 보, 보고 계신 겁니다. 다음에 로또 검색해도 제 영상 안 올라와요. 여기 찾아오려면 구독하시거나, 어, 여기 똑딱박사 보이시죠? 이걸 검색하셔야 뜹니다. 로또 검색해도 제 영상 안 뜹니다. 어, 두 개밖에 안 돼서 노출을 안 시켜줘요.
어, 꼭 많이 시청해 주세요. 주세요. 어, 그 다음 안녕히 가세요. 어, 고맙습니다. 끝내겠습니다. 아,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